반갑습니다. Simsim Sanbang이고요. 오늘은 2020년 9월 25일 매일매일 좋은 습관 만들기 37번째 날입니다. 매일 책을 읽고 유튜브에 기록하기 100일 습관 도전하는 중이고요. 지금 제가 읽고 있는 책은 우 조티카 사야도님의 여름에 내린 눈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제2장 고독에 대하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육체적 고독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고독 또한 받아들여야 합니다. 육체적인 고독이란 홀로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고 사람들과의 만남 자체를 피해야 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보다는 홀로 있는 시간을 가져야 함을 뜻합니다. 정신적인 고독이란 다른 무언가를 생각하지 않고 단지 기민하게 깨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나는 지금 일주일 전에 도착한 M이라는 마을에 있습니다. 이곳은 숲속에 위치한 쾌적하고 조용하며 소박한 곳입니다. 소박한 장소에 순박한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는 곳이죠. 단지 내 마음만이 복잡할 뿐입니다. 이곳에는 여러 종류의 새들이 있습니다. 방 안에 앉아 있거나 숲을 거닐다 보면 갖가지 종류의 새들이 귓전을 따갑게 합니다. 또한 나뭇잎을 흔드는 바람 소리에 내 마음은 어느새 고요해지고 평온해집니다. 바쁘고 시끄러운 도시와는 전혀 다른 곳, 완전히 다른 세계입니다. 나는 인생에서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 큰 야망은 없습니다. 단지 단순하게 살고 명료하게 보고 싶을 뿐입니다.
나는 세상 어느 누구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은 없습니다. 심지어 내 자신조차도 바꾸어 놓을 수 없습니다. 대신 나는 지켜볼 수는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현명하다면 누군가 혹은 무언가에 대한 마음의 동요 없이 단지 바라만 볼 것입니다. 두 어깨에 세상을 짊어지고 가는 나는 과연 누구일까요? 새벽 여명에는 숲속의 모든 새들이 노래를 합니다. 이곳에는 수백 마리의 새들이 있는데 하나같이 쾌활해 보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져서인지 새들이 즐겨 목욕을 합니다. 그래서 나는 새들이 목욕을 하고 마실 수 있도록 작은 항아리 두 개에 물을 담아 방 앞에 내놓았습니다. 그들이 내가 담아놓은 물에서 행복해하며 목욕을 즐기는 것을 보니 내 마음 또한 행복해졌습니다. 다음엔 물과 함께 먹이도 주었습니다. 이번에는 더욱 많은 새들이 먹이와 물을 찾아 내게로 왔습니다. 새들이 그저 먹이와 물을 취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나를 위해 노래해주고 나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인생을 한 번에 한순간씩 순간순간 충실하게 살라고 속삭입니다. 또한 너무 많은 생각을 해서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지 말라고, 그리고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죽음 역시 어느 순간에도 받아들일 준비를 하라고 일깨워 줍니다. 식상한 표현입니다만 행복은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번뇌를 짊어지고 다닌다면 당신은 어느 곳에 가든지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나 문제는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행복하냐 불행하냐는 그 문제를 문제로 받아들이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입니다.
사람들은 내가 불행한 건 누구의 잘못이야 라고 하면서 서로를 비난합니다. 자신의 잘못을 돌아보지 못하고 무조건 외부로 눈을 돌리는 것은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까? 불만족은 질병입니다. 사람들은 너무 바빠서 풀벌레들의 울음소리도 새들의 지저김도 듣지 못합니다. 그들은 자연의 소리를 감상하는 방법조차 알지 못합니다. 바쁘고 시끄럽고 미친 이 세상에서 한 발짝 물러서고 싶습니다. 당신도 너무 바쁘게 살지 마십시오. 모든 불필요한 활동들을 줄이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간과 편안히 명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세상 모든 사람들은 일상에서 벗어나 숲속에 머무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숲은 나에게 언제나 신선한 공기와 안정과 평화를 주듯이 당신에게도 이 같은 선물을 건네줄 것입니다. 자연과 좀 더 가까워져야 합니다. 제가 평화롭고 단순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사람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물론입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기만 한다면 얼마든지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통과 의례가 있습니다. 한 차례 분주함이 휩쓸고 지나간 후 사람들은 한동안 정신적인 공허함에 시달립니다. 또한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은 비생산적인 일이라고 판단하기 쉽습니다. 게다가 이토록 분주한 세상에 평화롭고 편안한 삶을 사는 것이 너무 이기적인 게 아닌가 하는 죄책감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세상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고요히 아무도 되지 않고 어떤 의무감도 갖지 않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고통을 느끼지 않으면 죄책감마저 들겠지요. 내가 이곳에서 조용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고 있는 것도 부단히 노력한 결과이지 단순히 선업의 결실로 얻은 것이 아닙니다. 나는 매 순간 선택의 기로에 섰고 그때마다 조용하고 평화로운 삶을 선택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강한 결단력, 즉 과감히 놓아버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먹고 싶은 케이크를 모두 먹을 수 없듯 세상의 모든 즐거움을 즐기면서 동시에 고요하고 평화로운 삶을 함께 누릴 수는 없습니다. 행복은 간단한 것입니다. 행복해지려고 노력하지 않을 때 당신은 행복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만드는 것도 짜 맞추는 것도 그렇다고 당신이 소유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나는 왜 이토록 행복한가? 당신은 행복할 때 행복한 이유를 알고 싶어 합니다. 이렇게 이유를 알고자 하는 것, 마음이 움직이는 방식에 행복이 있습니다. 날씨가 점점 서늘해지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안개가 짙게 깔립니다. 밤이 되면 휘영청 밝은 달이 떠오릅니다. 밤이 되면 나타나는 쏙독새는 자신의 존재를 알리는 듯 나무를 두들겨 댑니다. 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 저 멀리 마을에서 개 짖는 소리가 나지막히 들려옵니다. 자연. 이 모든 것이 나에게는 큰 기쁨입니다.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얼마나 위대하고 아름답고 평화롭고 경이로운가요? 내 삶은 한편의 시가 됩니다. 네, 오늘은 우 조티카 사야도님의 여름에 내린 눈 제2장 고독에 대하여 들려드렸고요. 내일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음의 여유를 좀 더 가져보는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